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NETFLIX 메가 히트 중 폭군의 셰프 요리 대결의 열쇠를 잡는 고추, 실제로 한반도에 들어온 것은 언제라는 제목의 일본 기사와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일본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NETFLIX 주간 순위가 올라오는 날입니다. NETFLIX 주간 순위를 보면 흥미로운 것이 폭군의 셰프가 지난주 비영어 시청 시간으로는 1위에 올랐다는 것입니다. 비영어 1위인 두 개의 무덤의 지난주 총 시청 시간이 2260만 시청 시간이고 2위인 폭군의 셰프는 5850만 시청 시간으로 2배 이상 앞서 있지만 실행시간이 길어 뷰순위 2위로 밀렸습니다. 3위는 에스콰이어가 차지했고 7위에 사마귀가 올랐습니다. 2위인 폭군의 셰프는 오늘 날짜 프리스페트롤에서도 웬즈데이 시즌2에 이어 2위에 올라 있는데 어제 13개국 1위에서 오늘 14개국 1위로 어제 제가 예상한 대로 1위 국가를 서서히 늘려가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도 순위 1위가 폭군의 셰프, 2위가 에스콰이어가 올라 있어서 일본의 K드라마 강세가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솔직히 순위 집계 방식이 바뀌지 않았다면 일본 순위는 K드라마가 계속 장악했을 것입니다. 일본에서도 엄청난 히트를 하고 있는 폭군의 셰프의 기사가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NETFLIX에서 대히트 중인 폭군의 셰프 주인공 임윤아가 연기하는 연지영은 파리에서 활약하는 천재 요리사였지만 조선왕조 시대에 타임 슬립해버려 이채민이 연기하는 국왕 이연에게 요리 솜씨를 극찬받습니다. 지영이 찾아낸 고추는 왕실 전용 온실에서 독초로 자랐습니다. 그것은 어디까지나 가상의 이야기이며 실제로 한반도에 고추가 들어오는 것은 꽤 늦었습니다. 원래 고추는 멕시코가 원산지이며 세계에 퍼지는 계기를 만든 것이 콜럼버스였습니다. 그가 15세기 말에 신대륙을 발견해 거기서 발견한 담배와 고추가 유럽에 반입되게 되었습니다. 오랜 세월에 걸쳐 고추가 일본과 한반도에 건너온 것은 16세기 말입니다. 일설에는 도요토미 히데요시에 의한 조선 출병 때 고추가 일본에서 한반도에 전해졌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고추가 들어오기 전에는 한반도에서 향신료로 사용된 것은 후춧가루였습니다. 고기의 냄새를 없애고 부패를 막는 향신료는 매우 편리했지만 가격이 매우 높습니다.
게다가 열대성 후추는 재배가 어려웠기 때문에 고가의 후추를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은 한정되어 버렸습니다. 그런 식의 향신료로 고추가 반입되어 한반도 전역에서 보급되게 되었습니다. 같은 고추라도 일본과 한반도에서는 크기가 달랐습니다. 일본에서는 매의 발톱이라 불리듯 작았지만 한반도에서는 비교적 큰 고추가 자랐습니다. 칼슘 성분이 많은 한반도 토양에 고추가 잘 맞은 것입니다. 고추의 등장으로 김치 자체도 바뀌었습니다. 옛부터 한반도에서 김치는 침체라고 불렀습니다. 야채를 물에 담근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런 김치는 단순히 야채를 소금에 절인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고추가 등장하기 이전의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 대장금에서는 호화로운 궁정 요리가 많이 나왔지만 붉은 김치는 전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드라마 무대는 16세기 전반이었고 아직 한반도에 고추가 들어오기 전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폭군의 셰프는 대장금보다 더 이전 시대를 그렸습니다. 이연을 연상케 하는 국왕은 연산군이며 그는 1506년 왕궁에서 추방되어 폐위되었습니다. 그것은 고추가 한반도에 들어오기 1세기 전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폭군의 셰프에 고추가 나올 리는 없지만 실화를 바탕으로 하는 드라마가 아니기 때문에 기발한 이 드라마의 묘미입니다. 고추를 사용해 지영은 요리 대결에 어떻게 도전하려고 하는가, 앞으로의 전개에서 눈을 뗄 수 없습니다. 다음은 폭군의 셰프에 열광하는 일본 시청자 반응입니다. 올드하고 빤한 타임 슬립 드라마라고 생각했지만 즐겁게 볼 수 있다. 다음이 기대되는 드라마. 오랜만에 이런 사극 한국 드라마 나와서 기쁘고 게다가 타임슬립계라서 재밌어서 좋아. 한 가지 말한다면 배고플 때 보면 안 돼. 정말로 침샘 공격. 1화에서 6화 시청 완료. 타임슬립, 여성 셰프, 조선의 폭군. 요리가 본격적이고 플레이팅이 매우 아름답다. 이것으로 맛있고 이것은 손을 놓고 싶지 않지. 조선 사극이고 코미디도 있고 로맨틱하다. 재미있어요. 철인왕후 설정이 비슷한데 음식이 맛있겠다. 음식을 먹는 장면은 확실히 나도 모르게 킥킥 웃는다. 왕은 츤데레이고 생각한 것과 비교해서 훨씬 덜렁거리는 점이 귀엽다. 친숙한 시간여행이지만 유나의 귀여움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이런 종류의 시대에 날아다니는 스토리는 질색, 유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일단 시청하기로. 아침 식사를 하면서 보기 시작하면 1화 도중부터 웃음이 멈추지 않는다. 촬영 때 유나와 이채민, 스태프들도 배잡고 웃었겠지.
2025년발 한국 드라마에서 가장 재밌을지도. 매화마다 재미있고 요리도 맛있을 것 같고 이채민과 유나가 정말 좋다. 지영의 요리가 매번 맛있을 것 같다. 거기에 김이상궁이 한입 먹는 후의 표정도 즐거움의 하나. 흑백 요리사의 영감을 받아 제작된 것 같아. 앞으로 이 요리도 기대됩니다. 요리 특근을 했다는 만큼 조리씬이 굉장히 좋았다. 스토리도 캐릭터도 지금까지 참신함은 적지만 향후의 왕궁의 음모가 어떻게 관련해 가는지 즐거움. 왕의 의상도 눈에 즐겁다. 인물 관계도를 잘 모르겠어. 하지만 음식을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조마조마해. 맛있는 음식과 등장인물들이 펼치는 드라마가 좋다. 여러가지 의미에서 눈요기가 된다. 현재로서는 큰 반전은 없고 안심하고 볼 수 있다. 5화까지 봤습니다. 재미있다. 오늘이 6화 방영일인가? 송출되는 것을 기다릴 수 없습니다. 자주 있는 타임슬립 계열인가라고 생각했지만 회를 거듭할수록 재밌어져 전달이 기다려진다. 유나와 이채민의 케미가 좋다. 유나는 역시 활기차고 코믹한 연기에 빠진다. 점점 귀엽고 투명감이 있어 무심코 반해버린다. 옛날부터 점점 깨끗해지고 있어 한국 미용 훌륭하다. 너무 좋아. 음식, 등장인물, 최고의 한국사극, 채민이 어울리고 유나 귀여워. 지금으로서는 재미있다. 그런데 왕 역할은 애초에 박성훈이었던 기사를 보고 박성훈을 보고 싶었던 소망이 기사 읽지 말걸 그랬어요. 그리고 철인왕후가 생각난다. 재미있다. 맛있을 것 같다. 임금님 멋있다. 지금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 재밌는 설정이고 한국 드라마는 이래야지. 왕도의 연예계이지만 재미있다. 오랜만에 사생활에 지장이 생길 정도로 앞날이 걱정되는 드라마고 다 방영되고 나서 볼 걸 후회. 한국 사극은 철인왕후, 보보경심려, 해를 품은 달, 구르미 그린 달빛, 연모에 똑같이 빠져들었다. 원작은 해피엔드 같다. 다들 맛있게 먹어서 좋아. 모든 요리가 정말 맛있어 보인다. 매주 토, 일요일이 기대된다. 유나는 쌩얼에 가까운 상태에 메이크업에서도 여전히 예뻐. 재미있다. 1화는 빠지지 않았지만 2화부터 재미있다. 더빙으로 보고 있어서 그런지 성우의 목소리가 딱 들어맞았어. 특히 코가 예민한 조수인 길금의 말투가 매력적이야.
지금까지 각본도 캐스트도 최고로 좋다. 있었던 것 같지만 없었던 드라마. 한국은 매번 이런 엄청난 드라마를 만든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드라마는 일본에서 또 한 번 K드라마 열풍을 일으키며 당분간 1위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드라마는 전세계 K드라마 팬들에게 과거의 한국의 히트 요소를 모두 담고 있다고 극찬을 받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 새로운 회차가 올라오면 미드 웬즈데이 시즌2를 앞설 것으로 예측해 봅니다. 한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